오늘 이제 아르메니아를 떠나서 조지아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여기 아르메니아 이제 전통 음식인데 생선이 들어간 케밥 종류인데 빵을 여러 겹 싸가지고.
비행기 탄다고 했어요.
예. <laughs> 아, 잘 줘봐. <laughs> 지금 이제 잠시 후에 유람선이 출발할 텐데 점점 이제 한 <laughs> 발로 깠어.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아르메니아를 떠나서 조지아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밖에 살짝 비가 오는데 비 오는 건 크게 걱정 안 합니다. 오늘 이제 저녁이나 돼야 저희가 이제 조지아 이제 트빌리시에 도착할 것 같거든요. 이제 밖에는 이렇게 이제 어, 비가 오고 있고, 아, 여기 호텔 너무 좋았는데 아쉽네요. 떠나려니까. 언젠가는 다시 한번 와보고 싶어요. 또 아르메니아. 예. 코카서스 지역이 사실 제가 이제 자주 오는 지역은 아니라서 음, 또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올 가을쯤에 이제 시간이 되면은 한 번 더 이제 나오고 싶습니다. 꼭. 예. 아우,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진짜 아르메니아. 저희가 잠깐 휴게소 왔는데 여기 사람들 많이 먹는 빵이죠, 요거 넓적한 거. 아, 여기는 이게 대량으로 이게 기계로 굽는데 엄청난데요, 이게 나온 양이. 여기 이제 우리 조지아 쪽으로 가면서 이제 다시 거슬러 갑니다. 그래서 세반 호수 인근의 휴게소인데, 확실히 이제 호수가 크다 보니까는 이제 판매되는 게 이제 민물고기 같은 게 많네요. 휴게소 재밌네. 이게 뭐 이렇게 아, 생선 대가리도 이렇게 꼬챙이도 해가지고 팔고, 닭고기, 뭐 돼지고기 이런 것들. 정육점 역할도 하나 본데, 이거 휴게소가. 야, 이게 엄청 달대요.
맛있겠다.
근데 여기 게, 예, 다 돌체라서 너무 다나 봐요.
이게 이렇게 하고
이, 뭐 휴게소가 빵공장 같아. 빵공장. 와, 아, 저기도 화덕이 있네. 저쪽에 화덕이 있어가지고, 오, 저기도 똑같이 이렇게 굽는구나. 기계 감자 들어간 빵을 하나 사서 먹는데 괜찮은데요, 맛이? 빵 종류는 정말 다양하네. 예. 잠깐 중간 지점에서 식사를 하고 이동하는데 글쎄 날씨가 이렇게 또 좋아졌습니다. 예. 아, 요 동네 밑으로 내려가는데, 아, 여기 마지막 동네가 아주 예스럽고 운치도 있고 좋네요.
아직 이제 그 점심 식사하기 조금 일러가지고 살짝 여기 동네 둘러보시라고 시간을 드리는 것 같아요. 아, 건물들이 아주 그냥 좋네. 예스럽고 진짜 운치도 있고요. 예. 참 여기는 여유가 있어서 좋아요. 밥 먹을 때 식사 시간이 길어도 뭐 시간이 쫓기지도 않고, 어, 오늘도 도착하자마자 바로 식사하시는 게 아니라 여유를 가지고 잠깐 산책한 다음에 또 식사하고, 예. 이런 것들 때문에 아마 손님들이 더 이 여행을 지금 만족하시나 봐요. 예. 뭐 이쪽에 뭐 우리 말고도 또 아시아 관광객들도 있고, 어, 확실히 아르메니아, 조지아, 아, 아주 많은 관광객들이. 이 식당 종업원이 한국말 아주 잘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네?
제가 일 바뀌었어요. 일 바뀌었어요.
아, 일이 바뀌었어요. 이제 가이드 안 하고 이제?
네.
나 예. <laughs> 밥, 밥 다 됐어요, 안나?
네.
다 됐어요? 어. <laughs> 아, 열심히 아주 그냥 우리 한국 분들 위해서. 오늘 안나 마지막이거든요. 이제 집에 가는 날이에요, 이제 여기서. 예. 저희 손님들 잠깐 어, 산책 가셨을 때 이제 세팅이, 기본 세팅이 다 됐어요. 그래서 샐러드하고 빵, 아, 이런 게 준비가 되어 있고, 이제 곧 어, 메인 요리가 나올 겁니다. 요 음식이 라마조라는 음식인데, 이게 빵을 구워서 이렇게 덮은 거예요. 그래서 뭐 이태리 피자라면 깔조네 피자 같이 이렇게 덮었네. 예. 일명 만두 피자 같은 거는데, 여기서 여기 아르메니아 이제 전통 음식인데 어, 맛이 괜찮다라고 하네요, 저희 가이드분께서. 자, 여기 식사가 나왔으니까 또 샐러드 먼저 좀 뜨고, 여기서 예. 뭐 한국의 그 밥 먹기 전에 밑반찬 같이 이렇게 항상 나와요. 샐러드 여러 가지 종류들이. 아, 라마조 먹는 것 좀, 어, 아, 고기 들어가 있고 레몬 뿌려서.
예.
그래가 어떻게 먹는 거예요?
아 근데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요.
음.
우리한테는.
음. 맛있어요? 좋아? 아, 아르메니아 사람이니까 그치? 예.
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지금 한 군데 외면은 국경까지 이백 그램.
제 입맛에는 뭐 그렇게 맛이 뭐, 네, 근데 먹을만해요, 그냥.
예. 만약을 대비해서는 한 이백 그램은
그냥. 음. 크게 뭐 이상한 게 들어있거나 그러지는 않아가지고, 음, 드시는 건 괜찮습니다, 그냥. 예. 요거 이제 여기 숲은 이 살구숲이라는데, 음,
음, 어, 살짝
저도 이제 뭐 살구로 숲을 만든다는 거는 처음 먹어봐요 지금. 예.
왜냐면 살짝.
살구숲을 한번 먹어볼까? 음.
예. 껄쩍지근 맛있죠. 그거는 예, 예.
아, 맛이 난다.
살구
이게 살구슬이 우리 입맛은 아니네요. <laughs>
속에 걷기 때문에 고소할 거예요.
이게 그 생선이 들어간 케밥 종류의 요리인데 빵을 여러 겹 싸가지고 이렇게 화덕에다 구워낸 거거든요. 그 보기에는 아주 좋죠. 먹음직스럽고. 제가 생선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음, 생선 냄새가 나. 한번 먹어.
음,
음, 냄새는 나.
아우, 먹어볼게요.
한번
아, 뜨거워! <laughs> 뜨거워!
이렇게.
이게 지금
나죠?
비린 맛은 안 나는데 생선 살맛이 확 나네. 음. 이거 괜찮아요.
음.
원래 한국에서 생선 잘 안 먹거든요. 비려가지고. 어. 제가 즐겨 먹는 맛은 아닌데 그래도
이제 생선에다가 요거 토마토를 넣는
네, 괜찮습니다. 좀 특이한 음식 자체가. 우리 안나가 저기 이제 코카서스에서요, 아제르바이잔하고 저기 조지아하고 가이드가 한국말 할 줄 아냐고 물어봅니다. 예, 못한다고 했더니 혼자 신났어 이제. 예. 자기 혼자 할 줄 안다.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그래서 우리 가이드님이 유닉 한다고 했어요.
네. 예. <laughs> 우리 이제 안나는 여기서 이제 헤어져요. 집에 가요 이제. 예, 울어, 울어. <laughs> 안나 이 보따리가 지금 한국 음식 좋아한다고 손님들이 챙겨주신 거예요, 전부 다. 양갱부터 뭐 신라면, 고추장 뭐 이런 것들. 예. 김까지 있고. <laughs> 좋아요? 기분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오늘 진짜 행복해요.
아, 알겠어요.
어, 다시 한번 아르메니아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 삼 일 동안 우리나라에서 시간 보내면 제가 진짜 기뻤, 기, 기뻤어요.
네.
어, 제가 토론 많이 했는데 이 그룹이 조금 음, 특별해요.
음.
네, 진짜 특별해요.
음.
사람들이 좋고 매일매일 웃고 진짜 좋았어요.
음.
네. 아니요.
너무 많아 이제. 예?
너무 행복해요.
<laughs> 잘 가요.
<laughs> 조심히 가세요. 네.
야, 이게 지금 이렇게 이동하다가 어, 잠깐 차를 세웠는데, 어, 너무 이쁜데요? 지금 저 멀리 어, 호수 하나 보이는데요. 산봉에 툭 튀어나온 거 보이고, 어, 저쪽이 지금 아제르바이잔인데요. 이쪽은 아르메니아고, 이 두 나라가 지금 사이가 안 좋아가지고 아주 그냥 국경도 다 닫았는데 이렇게 또 가깝습니다. 저기에 소 풀 뜯는 것도 보이죠? 지금 이래요. 이렇게 그냥 뭐 도로가 이렇게 달리다가 잠깐 세웠는데, 이 고원지대, 이 아르메니아 고원지대 이제 풍경이 다 이렇습니다. 다행히 오전 내내 비 오다가 지금 날씨가 좀 맑아져 가지고, 아, 좋네요 진짜.
쪽에는 양들이 많습니다. 밖에. 네, 저쪽 양. 거기가 이제 뭐, 그, 요새 뭐,
국경이네요. 이제 아르메니아 국경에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저쪽에. 예.
버스가 여기로 올 겁니다.
이게 오늘 아주 통과를 빨리 잘했어요. 아우, 첫날은 여기 뭐 문제가 있어가지고 여기 들어갈 때는 좀 시간이 걸렸었는데, 여기 뭐 이렇게 크게 뭐 물어보는 게 없어요. 예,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는 그냥 바로 여권에 두 장 찍어주고 통과시켜줍니다. 이제 내일이 이제 마지막 관광입니다. 오늘 내일이 어, 일정이 다 거의 다 끝나가죠. 이제 예, 마지막 이제 하이라이트 까즈베기에서 이제 아주 날씨가 좋아야 되는데 내일 한번 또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누가 지금
잘 줘봐.
난리가 났었어.
야, 이제 트빌리시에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이 우리 가이드, 예, 이게, 예, 조지아 가이드 알렉스 다시 만났죠? 전번에 보고. 예. 야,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여기 조지아가 지금요. 예. 야, 여기 케이블카 타는데 지금 관광객들이 많은데요. 자, 이번 일정 가운데서 처음으로 지금 줄 서 있어요. 저희 손님들께서. 이렇게 보면은, 예, 많은 사람들이 현재 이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서 현재, 예, 대기하고 있죠. 그 케이블카를 타고 제가 올라간 나리깔라 요새라는 곳인데, 사 세기경, 예, 그러니까 로마 시대 때 이제 만들어진, 어, 그런 요새라고 합니다.
자, 이제 거의 저희 차례가 다 됐습니다. 이제 그래도 여기 나리카라 요 케이블이 생각보다 좀 빨리 빠지는 게, 어, 좀 작아 보여도 한 번에 여덟 명씩 탑승을 하게 돼 있거든요. 여덟 명씩. 예, 그래서 줄이 생각보다 빨리 줄긴 합니다. 언덕은 언덕이네. 예, 바람이 많이 부네 이쪽에요. 예. 어우, 아주 시내가 아주 전경이 한눈에 다 들어오는 게 너무 좋네, 너무 좋아. 예. 아, 이제 도시 온 것 같네. 아, 그 시골 동네에서. 아유, 그냥. 오, 여기 굴뚝방도 있네, 여기. 이야, 위에 이제 재밌는 게 많아요. 여기 기념품 상점들도 있고, 아, 상점들이 많네, 이쪽에. 앞에 아주 큰, 어, 동상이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전부 고원지대고, 자, 이 높은 곳에 이렇게 도시가 형성되는 것도 참, 어, 신기하지만, 예. 코카서스는 진짜 자연만큼은 제가 다녀본 곳 중에서는 거의 손에 꼽을 정도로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손님들이 이제 아르메니아 갔다가 오셔가지고 다들 너무 좋아하시네, 진짜. 예. 그렇죠. 저 시골 동네에 있다가 진짜, 예? 도시에 상경한 그런 기분? 비 오니까 빨리 가야지. 오, 오, 이상해. 이거 왜 이렇게 흔들려? 비 오는 것 봐. 어. 아슬아슬하게 탔다, 아슬아슬하게 탔어. 비 오는데. 예. 우리 두 분은 제가 여기가 이제 그 아주 유명한 와인샵인가 봐요. 그래서 저희 잠깐 화장실 들릴 겸 이쪽에 이제 조지아 쪽에 와인 유명해가지고 와인 좀 잠깐 손님들이 구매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예, 와인을 구매하러 왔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어, 트빌리시 서울 식당에 다시 왔습니다. 예. 여기 지금 뭐 조지아에 하나밖에 없어요, 식당 자체가. 예. 김치 보니까 행복해 보이시네? 예? 김치 보니까 행복해 보이셔? 아, 예. <laughs> 아, 제가 웬만하면 이제 한식을 안 찾는데 여기는 있어야 되겠네, 한식이. <laughs> 한식이 있어야 되겠어요. 예. 음식은 괜찮긴 한데 중국식도 없으니까 힘드네. 예. 저희 손님들이 여기 여행 다니면서 이번에 중국식 차릴 정도로, 예, 워낙 현지식을 또 많이 먹었습니다. 예. 오랜만에 한식당이라 아주 좋아요. 조지아, 예, 트빌리시에 하나밖에 없는 이제 한식당 서울식당에서 아주 밥을 또 저녁을 잘 먹고, 어, 이제 저희 야간에 이제 유람선 타러 갑니다. 지금. 아까 여기 저희가 그 케이블카 탔던 곳인데, 어, 현지 말로는 무꾸바리라는 강이에요. 무꾸바리. 보통 지도상으로는 이제 꾸라? 꾸라라는 이름의 강인데, 여기 이제 유람선을 타러 왔는데요. 와, 진짜 이쁘다. 이쁘죠? 예. 아, 여기도 여기 조지아 트빌리시도 야경이 괜찮은데요. 지금 요 시간대가 좋아서, 아, 하늘 이쁘잖아요, 일단. 그렇죠? 야경은 딱 요때 봐야 돼요. 이때 완전히 어두워지기 전에. 아, 지금은 이제 배에서 음료가 서비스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가이드분이 음료 지금 주문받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이제 잠시 후에 유람선이 출발할 텐데, 점점 이제 하늘은 짙은 코발트색으로 지금 변해가고 있고요. 야, 저쪽에 송신탑 있는 곳인데 저기 너무 이쁜데요. 예. 자, 여기 꾸바강 유람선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탑승을 한다라고 하는데요. 예. 그래도 이 저녁에 이렇게 나와서 오늘 날씨가 상당히 변화가 심했는데 지금 비도 안 오고 너무 좋습니다. 여기 유-, 유람선들이 많이 다니네요. 저기 조그만 유람선도 있고, 저희가 탄 유람선이 이제 좀 이제 제법 규모가 되는 유람선인데, 어, 저 앞쪽에 다리도 너무 이쁘죠. 유리로 된 다리도. 예. 그리고 트빌리시도 보면은 이 꾸바강을 중심으로 좌우에 이제 우리나라의 강변북로라든가 올림픽 대로처럼 도로들이 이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고! <laughs> 발로 깠어! <laughs> 아까 다 찍었어요. <laughs> 여기가 이제 오늘 저희 호텔인데, 어, 호텔 엄청 크죠. 어, 이번 일정에 이제 타이틀로 이제 오성인데, 여기가 이제 조지아 호텔 내부의 모습이고요. 아, 오성은 틀리긴 틀리네. 예. 이쪽이 이제, 어, 화장실, 예, 샤워실하고 같이 있는 화장실이고, 이런 식으로 호텔 밖으로, 예, 이제 도로 가긴 하지만 그래도 약간 view도 나오고. 예. 어, 이제 일정이 이제 하루만 남았습니다. 하루만. 예, 하루만 남아가지고 내일 까즈베기 다녀오면은 이제 이번 코카서스 일정은 다 끝나게 됩니다. 음, 마지막 날 이렇게 또 호텔이 오성급이라 좋아서 아우 너무 좋은데요. 예. 가끔 이제 예약하실 때 보면은 진짜 이제 호텔이 어떤지, 예, 오성은 맞는지 이런 게 좀 불안하시죠. 예. 그럼 제 영상 보고 오시면은, 예, 확실히 이제 회사에서 이렇게 타이틀로 이렇게 걸어놓은 것들은 다 맞아요. 예, 그래서 아마 이제 이틀 동안 또 여기 좀 좋은 호텔에서, 어, 편안히, 어, 쉴 수 있겠죠.